합천호 그 상류 쪽 마을 지나갖고 이렇게 깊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숲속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. 들어오는 길은 비포장이네요. 비포장인데. 안녕하세요. 지금 무슨 합천호 상류 쪽이죠?
네, 상류.
여기가 해발 좀 높은 지역입니까?
높으죠? 여기가 한 400, 3, 400은 될걸요?
한 400.
지금
야, 여기가 위치가 더 이상 집은 없죠?
없어요.
사장님, 요 댁이 끝이죠?
예, 예, 예.
얘는 뭐 땅 매물 나온 건 없습니까?
여기 지금 살락해도 없어요.
그렇죠. 지금 어디든지.
내가 지금 여기 들어온 지 좀, 그냥, 예, 들어온 지는 들어온 지가 아니고, 그냥 우리는 아직까지 막 왔다 갔다 하는데, 한 4, 5년 정도 만드는, 그나마 안에 좀 만드는 건데, 요거는 오래 지은 거고.
5년이면 오래 되셨네요.
한번 찾아보세요.
예, 그 보면은 이제 전국 오지 쪽을 다 이렇게 막 방방곡곡 다니고 있습니다.
혹시 그래갖고 투자처 찾고 있어요?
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, 좋아해갖고 또 그 시청하시는 분들이 뭐 구경만 하지 말고 그 또 매물도 한번 소개 좀 하라 그래갖고 이렇게 오면 또 한 번씩 물어봅니다.
예. 아, 천천히.
또
여기는 매물 나온 건 없고, 이제 뭐, 저도 이 땅 살라 해도, 뭐, 살 사람도 없고, 그리고 요 밑에 땅 요 2000평, 이는 막 복잡하게 막, 지분 등기가 네 사람 앞으로 돼 있어가지고, 좋아리, 여기.
야. 아, 이 아래쪽에?
아니, 요 농지.
아, 요 도로도 입구 쪽에 말이죠.
입구도 그거는 내가 사놨고, 요 밑에 요거 농지, 요게 2000평이거든.
아, 그 사장 땅에. 이런 것도 하면 참 괜찮긴 하겠다. 그래서 옆에 계곡도 바로 있어갖고.
돈만 있으면은, 요 안에 요거 싹 다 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 입구에 2000평을 사놨어요. 사놨는데. 너무 농사 한 2000평 정도 합니다.
아, 2000평이면 거의 <laughs> 농부신데요?
아니요, 그러니까 농부지.
<laughs>
농업인이지.
야, 정원도 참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.
<laughs>
아,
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 채널, 유튜브 채널 이름이 내가 가르쳐 주세요.
예, 예. 이게 아로니아인가 보죠?
아, 이거는 블루베리하고 아로니아인데, 여기 이제 처음에 블루베리 한번 심어 봤었는데, 추워요. 여기가 기온차가 심해서,
안 그렇겠습니까? 또 여기 호수도,
이게 안 돼요. 안 돼요. 일조량이 적고, 일조량이 적어요.
아,
여기, 내가 이 나무를 내가 지금 밤나무도 다 벨 건데, 해가 안 들어, 해가.
그런 게 아무래도 산이 높아갖고 양쪽에서 다 가리고 있으니까,
다 가리죠. 특히나 이제 밤나무 이런 것들이 그나마 또 가려요. 또 가렸어요.
하루에 해 들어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겠네요.
근데 여름에는 괜찮은데, 여름에는 거의 뭐 괜찮은데, 이제 계곡물 때문에 사실 안 돼.
여기서 봐도 계곡이 참 멋있다.
그래서 저 위에서 뭐,
이쪽에,
우리 처음에 지었던 하우스.
여기 처음에 하고, 이제 요거는 또 왜 따로 이제 또 지으신 거네요.
<laughs> 이거는 올해 이제 농막, 이건 이제 친구가 지은 거고.
농막을 참하게 지으셨네요.
<laughs> 내가 짓다 보니 뭐 어쩔 수 없어.
전문가 솜씨 같은데?
이제 다음에 지으면 이제 잘 지어.
<laughs> 저도 그 유튜브 제 채널에 보면은 저도 맨 구미 인근에 그 농장이 하나 있거든요. 주말 농장이. 그 제가 이제 흙집으로 지붕은 그 억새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놓은 게 있어.
좋죠, 좋죠.
그거 이제 영상 제가 찍어갖고 집 짓는 과정을 한번 찍어갖고 올려놨거든요.
골짜기 있는 데가 일정은 좀 적어도 구수가 안 받으니까.
예. 그렇죠. 뭐 다른 분들 그 방해를 안 받으니까. 야, 여기 너무 멋있다. 이렇게 여기 그늘 해갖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딱 되어 있네. 여도 뭐 해발 한 400m는 된다고 합니다. 400m면은 위치적으로 굉장히 높은 지역이죠. 합천호 상류 쪽에 도곡리라는 마을입니다. 여기 지금 귀촌하신 사장님이 여기 살고 계시네요. 지금 농장도 참 이쁘게 잘 갖고 놓으셨고. 계곡이 뭐 진짜 저런 건 돈 주고 살라고도 못 사는 그런 계곡이네. 이거는 저거 바나나 나무인가요?
아니요, 울금.
울금도 저렇게 잎이 저렇구나.
네, 그게 생강간데 입이 크죠.
예. 꼭 그 바나나 그 잎 같은
네, 저게 이제 한 개인데 뭐. 카레. 일주랑 때문에 막, 그런 나무들만 좀 돼버리면은, 그래도 일주랑 해가 빨리 하는데.
야, 사장님 틀을 참 너무 잘 잡으셨다.
<laughs>
이런 틀을 또 참 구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.
많아요. 요즘은 많은데, 이것도 뭐 구해달라고 뭐 한 200평 정도 이렇게 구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없어, 없어.
예. 아, 잘 없더라고요.
예, 지금,
저도 이렇게 댕겨보면서 이렇게 가끔씩 저는 뭐 투자 쪽은 아니고 이제 소개하려고 이제 하긴 하는데 잘 없더라고.
음, 그러니까. 근데 이걸 여기에, 여기보다는 지금 이제 좀 짱내놓은 데는 동네에서, 이제 동네 안에서 그 내려가다가 우측 쭉 이 강을 따라서 쭉 안으로 들어가요.
예. 예.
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그 좀 자연이랑 자연 비슷한 사람은 좀 앞에 몇 가구 있는데,
안 그래도 이 합천 쪽에 한번 놔보려고 항상 그 합천호 주변이 또 오지가 또 있다, 많다 하더라고요.
아무래도 합천 쪽에 골짝들이 많아요. 어. 그는 마을 지명은 마을들이 마을에서 모르면 뭐, 이건 없어요. 이건 없고.
그렇죠. 그거는
왜냐면 그 지금 뭐 어머니들 다 드신분 사신 분들인데, 그렇죠.
잘 소개도 잘 안 돼 있더라고, 그런 데는.
그렇죠. 안 있고 지명도 여기도 보면은 지명도 옛날에 도곡에서 행정리에서 뭐 또 월행로로 바뀌고 이렇게 하니까 일반 사람들이 뭐 내비쳐도 잘 몰라요.
이거는 그만 도곡리 무슨 골 이런 지명은 없고요.
네, 없어요.
보통 무슨 골 이런 이름은 하나씩은 다 있긴 하던데.
얘는 옛날에 도곡, 이거는 뭐 골짜기라보다 옛날에 여기 농사 다 지고 살았으니까.
야, 그래도 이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,
이거는 기온차가 엄청나요. 추워요.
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하겠네요.
여름에는 이제 덥긴 더운데 이제 골짝 저 들어가 보면은 계곡 바람 때문에 우리는 여름에 매저가 살잖아요.
아이고, 저기는 뭐 거의 사장님 그 무릉도원이네요. <laughs> 네, 사장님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안녕히 가세요.
예. 아, 여기가 도곡리에서 외딴데 좀 많이 떨어진 그런 외딴집입니다. 들어오는 길은 지금 비포장길로 이렇게 따라 들어왔는데, 여기 계곡 쪽에 지금 외딴데 떨어져 사시는 어르신이 한 분 계시네요. 지금 위치가 참 좋은 그런 곳입니다. 뭐 주위에 집이 한 채도 안 보입니다. 여기 지금 마을에서도 한 몇 킬로 떨어져 있는 그런 집인데, 전기도 들어옵니다. 여기까지. 기본적인 일반 전봇대는 아닌데, 여기까지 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오늘은 여기 합천호 상류의 도곡리 쪽에 와봤습니다.